자, 오늘은 The Case of the Golden Idol 두 번째 디엘씨 레무리아인 흡혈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금우상 수수께끼 레무리아인 흡혈귀 단란한 섬 공동체의 불가사의한 임종. 오, 뭐지? 섬 있고 왕자님 무사하셨군요. 카르마가 우리를 죽음에서 구하고 같은 해변으로 쓸려, 쓸려고 했으니 다행입니다. 자야, 니게 레무리아 사제 아들 주비레케라의 경우와 안전을 맡긴다. 늙은 사제는 나에게 젊음의 샘에 대한 비밀을 알려줬지만 그 아들에게 더 귀중한 정보를 알려줬을지도 모른다. 라자. 얘가 자얀이네? 추리. 얘가 일단 자얀이거든요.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자얀. 난 이제 가미니 가문의 마지막 사람이다. 넌 왕실 검술대장으로서 날 모셔야 해. 나를 라자라 부르라. 걘가봐요. 자얀, 주비리, 케라. 맞지? 얘는 누구야? 우리는 싸우려 온 것이 아닙니다. 부디 해치지 말아주십시오. 우리는 폭풍에서 겨우 살아남고 무장도 하지 않았습니다. 천칠백사십일 년 시월 이십일일 감금된 지 오십오 일째 되는 날, 아, 이 주 동안 항해했고 원숭이 섬에 도착한다. 오늘 검술대장인 지는 나와 함께 바잭을 했고 정복에 대한 얘기를 나눴다. 감금된 지 오십육 일째 우린 내일 섬, 섬에 도착할 예정. 근데 폭풍우가 몰아치고 있으므로 하루 이틀 지연될 것으로 예상. 티사는 젊음의 생과 관련된 비밀을 대가로 금전적 보상을 꾸준히 제안하고 있다. 누군지 모르겠네. 당신들 누구야? 무슨 목적으로 우리 섬에 온 거야? 큰 나무 지팡이. 나눔의 중요성이 잊었어? 이 불쌍한 영혼들은 폭풍 속에서 겨우 살아남았어. 그들을 마을로 데려와 음식을 나눠주고 상처를 돌보자 해. 누군지 모르겠고. 슉. 오! 오! 이건 뭐지? 어, 어, 시간인가 이게? 시간인가 봐. 여기서 오래 살다 보면 이해할 수 있을까요? 미안하지만 난 이제 가야 돼요. 쿨라가 내게 할 일을 잔뜩 줬거든요. 그녀에게 심기를 건드리면 안 돼요. 저 벽에 낙서 뭐죠? 어젠 깨끗했는데. 섬에 온 지 십삼 일째 크로플은 내게 보라색 완두콩에 대해 매우 흥분하며 얘기했다. 관리를 거의 하지 않는데 또 계곡 공동체에게 그렇게 많은 영양분을 제공한다는 것이 흥미롭다. 섬에 온 지 십사 일째 마을에서 삶은 너무 조화롭고 평온해. 모든 성인은 수명에 상관없이 일을 해야 하지만 고달프진 않아. 삶은 이래야 하는 게 아닐까? 하나 더 있지. 이 사람들 정체가 뭘까? 레무리아인이지만 그들이 쓰는 방언을 들어본 적 없어. 현지인들은 그들의 역사에 대해 정확히 얘기해주지 않아. 하지만 난 하나이가 외치는 걸 들었어. 대탈출 후 먼저 온 자들, 그 후 저주받은 자의 발견, 마지막 비극을 내쫓다. 뭔 소리지? 바이토, 당신의 주문은 내일 만료된다?
와, 예의를 갖춰요, 티사. 시간이 가-, 지나면 우리 방식 이해하게 될 거예요. 이제 빈새는 그만 끌고 진짜 일 좀 하지 그래요? 그렇게 계속 게으름 피우면 자노가 화나서 아, 저녁밥에 굶, 굶길 거예요. 노인들도 밥 먹으려면 일을 해야 되는데 저 늙은이는 여기 쓸모있는 하-, 일을 하는 걸 본 적 없어. 어디 아프기라도 한 걸까? 걱정해줘서 고맙네만 그저 짧은 투표였을 뿐이야. 그들은 때론 말다툼하지만 그건 우리 공동체의 최고의 이익을 바라고 있기에 그런 것뿐이야. 가끔 쿨라는 그냥 몽고? 몽고가 싫어서 몽고랑 반대 투표하는 것 같아요. 당신들 부담을 줄이지 못할 망정. 사소한 결정 하나 당신을 끌어오고 있어요. 얘가 몽고인가? 쿨라는 누구지? 얘가 몽고, 얘가 쿨라인가? 또 얘. 저 반짝이는 조각 말인가요? 지체에 널려있어요. 잘못 삼켜서 질식할 수 있는 나이만 지나면 장신구들을 마음껏 갖고 놀아도 된다고 마타가 가르쳤답니다. 마타는 또 누구야? 그래, 비를리스가 요청한 대로 수리 재료를 바이토 집으로 가져왔어. 근데 저 아이들이 가지고 놀고 있는 것들이 진짜 루비, 사파이어, 황금동전인가? 바이토 집. 여기가 바이토 집인가? 읽는 법 몰라도 돼, 바보야. 그냥 그림들만 봐도 무슨 뜻인지 알 수 있잖아. 스터나에 비하면 이모는 무서운 편도 아니야. 스터나가 어제 엄마를 꾸짖었는데 엄마 울었어. 아, 이게 무슨 사진 같은 건 같은데? 이제 그만 놀자. 역사 타일 공부 안 하면 라브 이모가 화내실 거야. 읽는 법만 알면 이름을 정리할 수 있을 텐데. 야, 대박 맞네, 뭐가. 요 안도 들어가 봅시다. 케이에스, 케이지, 더블유엠, 에스더블유, 엘엠. 좋아, 토파의 결과가 이렇다면 난 내 고구마에 대한 실험 중단하지. 그렇지만 난 여전히 몇 세대 안에 더 맛있고 새로운 품종 만들어서 식품의 다양성을 증가시킬 수 있다고 생각해. 이제 게으른 시민 문제로 넘어가 볼까? 불평 좀 그만해, 비를리스. 난 너보다 더 많은 사람들을 돌봐야 하는데 잘 해내고 있잖아. 수틀이 내 의견에 동의해줘서 다행이야. 무의미한 변화로부터는 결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없지. 우린 공공, 공동체의 안정에 초점 둬야 하고 잘 유지되어 있는 것은 그대로 둬야 돼. 난 라브의 의견에 동의해. 그러므로 반대표를 던졌다. 안 그래도 해야 할 쓰던 사람 때문에 소란인데 여기서 더 변화가 필요하지 않아. 수툴이 내 의견에 동의해줬다. 라브의 의견, 비를리스. 얘가 비를리스 같은데? 그럼 얘가 라브야? 케이에스, 케이제트, 케이더블유엠, 비를, 에스더블유? 비를리스니까 V인가? 이건가? 반대? 아니 근데 얘는 찬성을 했을 거 아니야. 찬성을 했으니까 이 둘 중에 하나란 말이지? 케이에스 혹은 케이제트인데 수툴. 수툴이 내 의견에 동의했다. 라브의 의견에 동의해. 반대표를 던졌다. 그럼 여기 중에 있다는 거지.
비를리스. 근데 다섯 표인데 한 명 더 많은데? 수틀이 누구야? 수틀이 누구야? 일단 얘를 옮겨놔봐. 아, 계곡 공동체 법률. 큰, 큰 결정은 공동체 전체가 투표로 정해. 작은 결정은 의회 구성원들이 결정하거나 투표로 정해. 의회 투표 결과가 반반이면 공동체에서 참석 가능한 사람이 투표에 참여해. 남성 수호자, 공동체의 남성을 대표하고 보살펴. 여성 수호자, 공동체의 여성을 대표하고 보살펴. 농업 수호자, 농사일과 식량 할당 책임져. 아이들 수호자, 모든 아이들 건강교육 책임져. 얘가 농업인 것 같은데? 여, 남성 십팔, 여성 이십오, 아이들 열둘. 그리고 라부가 그거고, 아이들 수호자, 농업 수호자가 비를리스인 것 같고, 네, 이건 것 같고, 음, 남성이 몽고고 성은 모르니까 <laughs> 풀라고 대충. 승부치기 추, 투표에 참여? 그건 잘 모르겠고. 아, 한 명이 누가 투표를 더 했어. 케이에스. 케이에스는 누구야? 라부의 의견에 동의해. 수투리의 의견에 동의해줘서 고, 다행이야. 성인가? 수투리? 몽고 수투 이렇게? <laughs> 모르겠네. 일단 이쪽으로 가보자. 뭐 다 본 건가? 다 본 것 같죠? 마지막. 뭐야? 나가나 브링가드 볼 바즈르 아야. 이자는 숨이 멎었다. 나가나 브링가드 볼 바즈르 이게 뭔... 어? 어, 황금우상이다. 이게 끝이야? 아, 끝이네. 다 찾았네. 그럼 이제 추리만 남은 건가? Oh my god! 이게 뭐야? 공동체 감시자, 탑에서 레무리아인 추방, 선조, 야만인 발전, 보호, 거주자 출현. 이게 뭔데? 타일을 시간순으로 정렬하라? 아, 아, 아하, 아하, 아하. 탑에서 거주자 보호, 레무리아인 선조 추방, 야만인 발견, 감시자 출현, 공동체 발견, 감시자 출현. 이건 아닌가? 어, 선조, 선조 탑에서 거주자 발견. 이건 말이 되게 하는 게 아닐 것 같은데. 감시자 출현, 공동체 보호, 예, 야만인 레무리안 추방. 이게 아닌가? 음. 땡땡땡땡은 땡땡땡으로 가도 땡땡땡을 외쳤다. 왜냐면 지역 정통에 따라 땡땡땡을 땡땡땡 위험할 때마다 다음 시간까지 땡땡땡이 땡땡땡을 땡땡땡으로 해야 하기 때문이다. 땡땡땡이 외쳐진 후 땡땡땡이가 발동하여 땡땡땡이가 땡땡땡 되었고 땡땡땡땡은 사망하여다. 음, 모르겠군. <laughs> 야만인, 레무리아인 추방. 이게 마지막일 것 같은데? 레무리아인 추방한 거?
그 남자야 그림만 봐도 된다고 했는데 에서까지 보고. 잠깐, 선조가 이렇게 왔잖아. 그러면은 야만인, 레무리아인, 추방, 선조, 탑, 출연, 출연이 먼저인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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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뭐지? 아, 뭐가 잘못된 거지? 하나씩 바꿔봐. 어, 됐다! 아, 이거네. 어휴. 어휴. 무서웠다. 누구는 어디로 가서 뭘 외쳤어? 주문을 외쳤겠지? 왜냐면, 아, 어디로 갔냐? 탑으로 갔겠지? 왜냐면 지역 전통에 따라 공동체가 아니야. 거주자가 공동체를 위협할 때마다 다음 시간까지 탑이 보호를 뭐뭐로부터 보호해야 하기 때문이다. 겠지? 감시자가 거주자를, 아니, 거주자로부터 공동체를 주문이 외쳐진 후 황금 우상이 발동되어 무엇이 수명이 감소되었고 얘는 죽었다. 누가 죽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누가 죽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누가 죽은 걸까? 얘가 죽은 걸까? 큰 나무 지팡이. 바이토, 당신의 주문은 내일 만료된다. 승부치기 투표에 참여한 게 바이토가 아닐까? 뭐, 쿨라는 몸고, 몸고가 싫어서 반대로 투표한다고 했는데 그러면은 얘가 반대표는 확실해. 그럼 쿨라가 얘가 몸고가 아닌가? 얘가 라부고 얘가 쿨라인가? 어, 헷갈려. 잠깐만. 몸고가 싫어서 반대를 하고 있는 거는 쿨라잖아. <laughs> 근데 여기서 세 명은 반대를 했단 말이야? 얘 혼자 이걸 했다고 치면은 여기서 한 명이 반대표를 던져야 돼. 아니, 찬성표를 던져야 돼. 왜냐면은 쿨라가 싫으니까. 그러니까 라부가 반대면은 얘가 찬성인 거잖아. 찬, 반반, 찬이니까. 얘가 쿨라가 맞는데? 소투리 내 의견에서 아이들의 수호자 라부. 그럼 얘가 라부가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아이들 이름도 있고 하니까? 어, 좋아. 그럼 얜 도대체 누구야? <laughs> 얜 도대체, 얜 도대체 누구냐고. 마타가 가르쳤답니다. 그럼 얘가 마타인데? 여기가 바이토 집인 거잖아.
자노는 또 누구야? 얘가 자노인가? 이, 이 거의 무슨 추리라기보다는 찍기에 가까운 이런 심정에 가까운 요런 수툴. 크루플루. 얘가 자노가 아니라 크루플루인가? 비를리스, 크루플루, 자노? 얘가 자노인가? 누가 자노지 도대체? <laughs> 누가 자노지? 바이토는 또 누구야? 아, 이름만 맞추면 뭐 어떻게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아, 누가 누구인지 모르겠단 말이야. 티사. 그럼 얘가 티사인데? 얘가 주빌인가? 티사. 내가 잘못 봤나? 나와 함께 파잭을 봐. 얘가 지인가? 지. 아닌데 얘가 막 나는 가민이 가문의 마지막 사람이고 나를 라자라고 부르라고 막 하고 있는데 가민이? 근데 대충 해봐. <laughs> 아니겠지. 아니겠지. 그렇게지. 내가 엄, 엄청나게 잘못했을 것 같은데. 라부의 의견에 반대, 아, 동의해. 라부가 맞고. 얘가 몽고가 아닌가? 근데 얘가 몽고인 것 같은데. 아까 뭐시, 저 스터나라는 이름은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거야? 어, 스터나에 비하면 이모는 무. 그럼 얘가 스터나인가? 자노는 누구야? <laughs> 자노 빼고. 스터나. 얘가 크로플루는 맞아. 어? 남은 게 근데 자노밖에 없잖아? 뭘 바꿔야 되지? <laughs> 잠깐만. 아니, 잠깐만. 뭘 바꿔야 되지? 잠깐만. 몽고스툴이 아니라 바이토스툴이야, 혹시? 그럼 얜 누구야? 비를리스 밖에 없지. 에? 이게 맞다고? 알 수 없군. 비를리스, 몽고, 아이들의 수호자, 라브, 마타, 풀라, 스터나, 크루플루, 짜노. 에, 이게 아니야? 왜 아니지? 바이토 머시갱이가 참여한 게 아니야? 이게 들렸나? 아, 그러면은 누가 가서 죽은 거야? 애들이 얼굴을 확인하면서 이걸 보면 되겠지? 알아볼 수 있나? <laughs> 얘가 얘인 것 같고, 얘밖에 안 보이는데? 그럼 얘는 아니야, 일단. 한 명씩 넣어보면 <laughs> 되지 않을까? 쿨라, 스터나. 아, 아, 아. 걔, 걔, 바이토가 뭐 어쨌다 했잖아. 이거냐? 이게 아니야? 그럼 뭐를, 뭐가, 으... 거주자가 공동체를 위협할 때마다 감시자가 공동체를 거주자로부터 보호. 아, 이게 반대잖아. 공동체를 탑인가? 탑으로 가서 줌을 외쳤고, 어, 주문을 외쳤, 외친 거 아니야? 탑이 문제냐? 거주자가 문제냐? 거주자에게로 가서 주문을 외쳤다. 탑이 공동체를 위협할 때마다 다음 시간까지 감시자가 공동체를 거주자로부터. 탑인가 이것도? 탑, 탑이 위협할 때마다니까? 아닌데. 추방? 어? 주문이 외쳐진 황금우상이 발동한 수명이 감소되었고 스투바이터는 수명. 이건 맞는 것 같은데 이 밑에 거는? 위에 게 틀렸나? 거주자인가 이것도? 거주자가 공동체를 위협할 때마다 다음 시간까지 감시자가 공동체를 탑으로 추방해야 되기 때문이다. 이게 아니야? 뭐가 뭐가 야만인? 야만인? <laughs> 레무리아인? 선조? 탑? 거주자? 어! 스틀바이토는 원숭이 섬 서민 공동체에서 임명된 감시자였습니다. 때가 되자 지역 전통에 따라 그는 갑옷을 입고 탑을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황금우상의 수명이 감소되어 사망했습니다. 어. 수틀은 보호의 의무를 다했고 진정한 감시자로서 생을 마감했다. 이제 누가 그의 자리를 대신해야 할지 정해야 할 차례다. 쑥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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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덕. 이건 기회야. 내가 왕실의 유일한 핏줄인 내가 감시자의 칭호를 받아야 마땅하다. 이건 뭐야? 아, 이게 처음이구나. 이런 폭풍에서 섬에 접근한 것은 너무 위험합니다. 장엄한 라자이셔. 강행하라. 내겐 시간이 없다. 분부대로. 이게 처음 거구나. 이걸 갑시다. 레무리아인 흡핵의 습격. 뭐야? 생선튀김. 보, 보자루? 어떤 액체로 채워진 점토병. 꿀병. 무슨 일이야? 아침 명상하는 도중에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던데. 나무 큐브, 돌칼, 나무 큐브, 구슬.
난 여기까지 뛰었는데 당신이 물을 강, 아, 문을 강제적으로 여는 동안 뭔가 날아가는 건 보지 못했어. 아직 여기 있을까? 아니면 이미 사라진 걸까? 나무 큐브. 탑 거주자가 우리를 벌했어. 그가 복수한 거야. 우리의 새로운 감시자를 해골로 만들고 비행의 힘으로 탈출한 거라고. 나무 몽둥이. 이거 그거 아니야? 그 황금우상 그거에 비행 능력도 있잖아? 생선. 첫째, 불과 몇 분 전에 문을 두드렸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었네. 둘째, 걱정된 나머지 주비리아 내가 문을 강제적으로 열었어. 셋째, 방은 텅 비어있고 감시자의 해골만이 놓여있었지. 그 후 사람들이 오기 시작했네. 돌창 큐브. 쥐. 깊이 잠들어있다. 누구야? 꿀단지, 주스통. 뭐가 들어있는 것 같냐, 왜 이렇게? 이건 불가합니다. 왕자는 마지막 선물이 도착한 후 안에서 문 잠갔고 자양과 저는 교대로 밤새 경비를 섰단 말입니다. 얘가 죽인 것 같은데 예고편만 보면 아주 그냥 단순한 구멍. 와, 개커 뭐야? 누나, 내가 뭘 잡았는지 봐. 도미 입안에 반짝거리는 게 숨겨져 있어. 새놀이용 돌이야. 잠 잘 잤어? 제일 좋은 낚시터에서 잡으려고 누나가 일어나기 전에 먼저 출발했어. 금반지, 도우미, 돌칼. 난 괜찮아. 티사가 교훈을 얻어서 이제 둘 다 나를 좀 내버려뒀으면 좋겠네. 우와, 너무 큰데? 황금우상이다. 유골단지. 거주자를 쳐다보고 있으면 두렵지 않아? 나는 그가 너를 마주보고 생명을 도둑질하면 어쩌지? 이 고대 감시자들의 뼈가 우리를 지켜줄 것 같아? 탑의 거주자는 너무 멀리까지 행동할 수 없어. 밤새 찾아봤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탑의 검수, 거주자가 움직일 때만 조심하면 돼. 그럼 마을로 달려가서 감시자에게 경고하면 되겠지. 아, 여기가 여기네. 얘를 안 봤네. 불쌍한 녀석, 거전한 자신에게 막, 맞서려는 자들을 호의적으로 보지 않는 것 같군. 이제 다른 감시자가 필요해. 큰 문이 강제로 열려있다. 음, 두 번째 걸 봅시다. 감시자가 여전히 황금우상을 들고 있어요. 유골단지가 있고요. 어? 거대한 돌문 움직이지 않아요? 네 자유멍, 좌우명을 따라라. 감히 시도하지 마, 감시자여. 뼈만 남을 때까지 네 살가죽을 벗겨줘봐. 이게 뭔...
걸쇠로 닫혀있고, 점토병, 꿀병. 이거야말로 왕자에 어울리는 삶이지. 이제 달콤한 주스 한 개 즐길 달콤한 꿀도 있어. 오늘 밤 마침내 그대와 만날 수 있어. 나의 금발머리 미녀요. 아! 처음에는 희한하게도 아이들이 갖고 노는 돌을 모두 가져오라 하더니 이젠 내게 과일 주스를 요구하고 있어. 비 맞추기 어려운 감시자라니까. 금발미녀? 그 배신자 티사, 그와 클라는 지난 투표에서 한통속이나 다름없었어. 이걸 갖다주고 선물 바구니 하나만 더 감시자에게 전달하면 끝이야. 그, 하, 그 파리 같은 놈이 내가 준 선물 맛있게 먹었으면 좋겠군. 헤헤. 어? 얜, 얜가? 어, 이건 또 뭐야? 말호수 물고기. 도미는 육식가. 무엇이든 몇 분 안에 뜯어먹고 맛있다. 무해함, 똥맛이나. 붉은 박, 복통을 치유, 전방기 박, 마취제로 사용할 수 있다? 어? 이거 들어있었잖아. 이거랑.